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생명을 주셨습니다. 왜 생명을 주셨을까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그 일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어디서요? 나의 감람산에서요. 그 일이 평생 지속되도록 각인뿌리 체질을 바꿔주신 겁니다. 우리가 왜 감람산 40일 집중을 하느냐? 그걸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각인뿌리 체질이 되도록. 그래서 하나님 그 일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예수님이 간단하게 얘기했습니다. 너희의 알 바 아니요. 맞죠? 아버지 약속하신 그 속에 있으라, 그 말입니다. 왜요? 반드시 이루어지니까. 그래서 여러분이요, 신앙생활 할수록 이 단어가 여러분을 위로하는 단어가 아니고 실제적으로 이 속에 있어야 돼요. 기다림의 행복. 왜 그런 줄 아세요? 그것 좀 이따 말씀드리고, 우리가 그런 것을 확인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항상 먼저 할 것. 두 가지는 잊지 마세요. 말씀보다 앞서가지 마라. 사람의 말이 아무리 앞뒤가 맞아도 말씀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 기도보다 먼저 내뱉지 마라. 여러분이 무슨 말을 하기 전에요, 기도부터 해야 돼요. 이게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맞죠? 여러분이 사실 요 두 개만 분명하다면 나머지 것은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나머지는요, 확인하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이루시는지. 그래서 오늘도 변함없이 전도자의 정시기도, 정말 여러분이 이거 하면 할수록 맞다 이런 생각 정도가 아니라 참 끝났다, 행복해야 됩니다. 다 같이 전도자의 정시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은 나의 주인, 나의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누리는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저주와 재앙에서 해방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사탄과 지옥 권세를 영원히 꺾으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에게 충만히 임재하사 나의 영혼, 마음, 생각, 육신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에게 충만히 임재하사 나의 삶, 나의 현장, 나의 산업, 나의 가는 모든 곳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주의 천군 천사를 나에게 보내사 보좌의 축복과 능력을 누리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탄과 흑암 세력을 결박하여 주시고 모든 재앙과 질병이 떠나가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더하시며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의 모든 삶과 만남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보좌의 축복인 7대 망대, 7대 여정, 7대 이정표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교회를 통해 전도자와 후대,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고 세 가지 뜰이 있는 성전의 기념비를 남기게 하옵소서. 나의 평생의 절대 언약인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의 증인으로 비밀결사대, Remnant 선교사, 홀리메이슨의 모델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왜 기다림의 행복을 누려야 되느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모든 것에는 전도서 3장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내 맘대로가 아니라 주님 맘대로. 내 시간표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그래서 여러분이 뭔가 믿음이라고 하는 건요, 기다림의 여유를 갖게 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요, 기다림의 여유가 생겨. 그러나 언약 붙잡고 믿음 고백하지 않거나 기도 안 하면요, 조급함이 생깁니다. 정말 저는 교회를 섬기다 보니까 세 가지 뜰 하나님 빨리 우리 성도들 빛의 경제 주셔서 빨리 하시죠.
근데 그러면요, 딴짓을 해요. 하나님은 그릇을 아십니다. 성도들의 이 물질 축복을 주잖아요. 헌신할 것 같죠? 딴짓을 해요. 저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을 만난 건 너무 감사한 게요, 여러분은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시고 들려놓으시니까 헌신하는 거 보니까, 아, 이분들은 계산이 없구나. 이분들은 자기 동기가 없구나. 이분들은 네 것 내 것 따지지 않는구나. 그럼 하나님이요, 축복하실 수밖에요. 그래서 저는요, 굉장히 행복하게 기다립니다. 저는 몸이 연약하지만 그것까지도 하나님 손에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연약한 거 걱정하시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그 누구보다도 미션 감당하는 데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이루실 것을 확신합니다. 두 번째, 모든 걸음에는, 모든 여정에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정확한 이정표가 있어요. 이정표. 하나님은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인도하신다 그랬어요. 걸음을 정하신다. 무슨 말이에요? 이정표를 가지고 계신다고요. 저는 나의 인생길을 돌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참 하나님의 이정표대로 하나씩 하나씩 인도해 오셨어요. 그럼 앞으로 당연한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이 구원의 길, 우리 나의 감람산 40일 집중한다는 거요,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죠? 하루는 누구나 해요. 일주일은 누구나 해요. 40일은 아무나 못해요. 저는 이 나의 감람산 40일요, 똑같은 메시지를 하잖아요. 예? 한 가지 교재 가지고 40일을 하잖아요. 이거요, 아무나 못해요. 이걸 놓고 얼마나 기도하는 줄 아십니까? 근데 제가 깜짝 놀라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지혜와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은혜, 너무 놀라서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것이 통하는 전도자가 있다? 끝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생명의 양식을 가지고 나부터 살려라. 나부터 힘을 얻어야 돼요. 힘 있는 사람은 힘없는 사람을 도와줄 수 있지만 힘없는 사람은 힘없는 사람과 함께 망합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페이지 135페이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이겁니다. 로마서 5장 8절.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 떠난 생각할 때 많고 여전히 우리는 엉뚱한 짓 할 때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엄청 중요하다는 거예요. 확증. 안 변합니다. 확실하게 하나님이 증거로 삼았기 때문에 안 변해요. 요한 1서 4장 9절 10절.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사실 눈물 나야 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예, 살리시겠답니다. 근데 뭐 조급합니까? 살리시겠다는데요. 예? 여러분 정말 믿음으로 감사하면서 여유 있게 기다려야 돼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을 구원하라. 여러분 진짜 믿음 고백하면서 여유 있게 기다려야 돼요. 불신앙하니까 조급해지죠. 10절 사랑은 <clears throat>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확실한 증거가 있어요. 뭐요? 화목 제물. 그래서 여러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화목 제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그 사실을 끊임없이 계속 확인하는 거, 그걸 보고 묵상입니다. 묵상. 네? 히브리서 3장 1절에 우리의 믿는 도리가 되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어떻게 해요? 깊이 생각해라. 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를 항상 바라봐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계속 확인해야 돼. 여러분이 얼마나 큰 축복을 받은 사람인가. 에덴 동산 회복하셨어요. 원래 인간 회복하셨다니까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빈칸에 쓰고 계시죠? 그래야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성경이 없다고 하면 어떡할 겁니까? 그래서 마음에 담으셔야 돼요. 네? 아마 지금 34일째이기 때문에요. 이제는 뭔가 여러분도 모르게요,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그래야 돼요. 41주 끝나고 되면요, 진짜 여러분이 기도했던 전도 대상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입술을 여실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소중한 사람들이니까요. 원래 인간을 가지고 원래 인간에서 떠난 사람들을 살릴 사람이, 그러려면 반드시 세 가지 장애물을 제거해야 돼. 아시죠? 하나님을 떠난 장애물, 죄의 길에 선, 죄인의 길에 선 장애물, 마귀의 종노릇하는 장애물. 근데 이게 사람의 방법으로 되질 않습니다. 오히려 이 장애물에 걸린 자에게는 불행의 6가지 시간표와 이정표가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간다니까요. 일단 마귀의 종노릇 해야 돼. 그 본인은 성공한 것 같은데 영적인 문제로 시달려. 계속 엉뚱한 짓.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에도 뉴스 나오는 거 보세요. 요새는 이상하게 마약이 흔해져가지고 마약 먹고 별짓을 다 합니다. 왜요? 자기가 너무 괴롭고 힘드니까 해결이 안 되니까. 엉뚱한 거 쫓다가 중독돼가지고 불행한 인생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우상숭배입니다. 정신적으로 행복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남을 함부로 괴롭힙니다. 육신적으로요? 예? 정말 여러분 잘 보세요. 생명 가지고 장난하는 사람들 제일 나쁜 사람들이에요. 목사가 영혼을 사랑하고 생명 살리지 않고 딴짓한다. 제일 나쁜 목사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반드시 그 사람의 미래는 멸망입니다. 절망이고. 그럼 그 사람의 후대는 어떻게 되겠어요? 보고 배운 게 그거밖에 없는데 같이 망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사람보다 더 망합니다. 그래가지고 엉뚱한 열매만 맺어요. 길 아닌 걸 길이라고 우겨댑니다. 종교. 예? 착하게 살면 된다고 들이댑니다. 예, 나쁜 게 아니죠. 사단이 웃어요. 공부 열심히 해서 성공하면 된다 그래요. 그래서 돈 세상 말로 원하는 만큼 다 벌었는데 그것 때문에 타락하고 중독되고 가정 깨지고 엉뚱한 짓 하고 사람 말 듣다가 사기당하고 배신당하고 할 짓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히 변치 않는, 이게 지금 몇 년 전에 주신 언약입니까? 창세 전부 창조하신 이후 창세기 3장 사건 이후에 주신 언약인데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얼마나 성경이 정확해요. 예수 그리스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 그렇습니다. 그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조건 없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오늘 읽은 성경처럼 그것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미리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직접 성취하시고 우리에게 그 사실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분명히 이루시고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삶의 이정표와 시간표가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를 누리며 가는 걸음마다 장애물을 제거하고 사단의 역사를 결박하고 하늘 군대 천사들의 도움을 받아 정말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실현하며 땅 끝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증인되는 가장 멋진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뿌리를 박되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이 넘치게 하라. 여러분이 진짜 믿음의 확신이 있으면 감사 넘칩니다. 이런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오늘도 이 땅에 절대 미션을 이루고 계시거든요. 여러분, 기다림의 행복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절대 여정이 이미 준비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이정표를 이루는 절대 여정. 우리는 그걸 가는 거예요. 가보지도 못한 길을 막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 절대 시간표와 절대 이정표를 이루는 절대 여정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나죠. 그러니까 이거는 증인이 되리라 되어집니다. 되어지는 축복을 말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 전도자가 길을 가는데 제일 잘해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순례자의 기도. 제일 잘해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파수꾼의 기도. 제일 잘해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정복자의 기도. 이걸 제일 잘해야 돼요. 이걸 보고 뭐라 그래요? 남은 자. 여러분, 렘넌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변함없이 120페이지 전도자의 7망대 7여정 7이정표 누린 기도를 변함없이, 그러나 한 것만큼 하늘 보좌에 여러분의 기도의 항아리에는 놀랍게도 이 기도가 담긴다는 사실. 자, 우리 120페이지 전도자의 7망대 7여정 7이정표 누린 기도 천천히 호흡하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7대 망대 기도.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보좌의 능력, 삼생명, 삼초월, 삼전무후무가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지금 나의 과거, 현재, 미래 속에 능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이 나에게 오력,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주옵소서. 지금 나에게 시공간 초월하는 흑암 권세, 공중권세 잡은 자 이기는 능력을 주옵소서. 지금 나에게 미리 보는 CVDIP 축복을 주옵소서. 지금 나에게 세 가지 뜰을 누릴 수 있는 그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7대 여정기도. 지금 내 속에 임하셔서 성삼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길로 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세상을 이기고 살리는 10가지 비밀을 누리게 하옵소서. 지금 나에게 어떤 경우도 흔들리지 않는 10가지 발판이 놓이게 하옵소서. 지금 나에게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5가지 확신을 주옵소서. 지금 나에게 싸우지 않고 세상 바꾸는 9가지 흐름을 누리게 하옵소서. 평생에 누릴 답을 나에게 미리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내가 가는 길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보좌의 캠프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7대 이정표 기도. 내가 가는 곳에 갈보리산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내가 가는 길에 감람산 언약과 미션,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지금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안디옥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시간표를 지금 누리게 하옵소서. 바울이 첫 선교지로 갔던 아시아의 모든 능력과 그 응답을 내게 주옵소서. 바울이 보았던 마게도냐의 인생 전환점을 나도 찾게 하옵소서. 이 시대의 로마도 보고 살리는 응답 속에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중요한 거, 진짜 여러분의 기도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 있다니까요. 저는 지금도 저희 집에 제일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분이 저희 누님입니다. 저희 누님 한 분 때문에 저희 가정은 다 복음화되고요. 저희 집사람 가정도 다 복음화됐어요. 그리고 목사가 2명이나 나왔거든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 확신합니다. 누군가는 그 가정 복음화에 믿음의 시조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인생 돌아보세요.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전달한 복음을 통해 살아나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시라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이만큼 전도자의 그릇을 준비한다면 하나님은 어떤 생명과 제자 서밋을 준비해 놨을까요? 설레시죠? 그게 여러분이 기도하고 있는 전도 대상자 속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고 있는 전도 대상자 속에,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로 기도하고 있는 이 시대 미션, 그 기도 제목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1분이면 됩니다. 1분만 하나님 앞에 진짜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전무후무한 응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 하나님의 이정표를 확인하며 정말로 원주강원 237 5천종족 후대 살리는 절대 여정을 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섬기는 가정과 빛의 산업과 삼서밋의 모델인 자녀들 Remnant Summit들 머리 위에, 그리고 섬기는 교회 위에 하나님이 친히 함께 하셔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나의 감람산 40일 집중훈련 이후에 이 일 이후에 일어날 생명과 제자 서밋들 머리 위에, 새들의 산실 임마누엘 원주강원교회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